이 택배를 보시면 제가 여기서 한국에 어떤 것들을 필요로 하고 그리워하는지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주승입니다. 오늘은 3월 21일 목요일이고요. 지금 오후 5시 23분이에요. 한국 시간은 새벽 1시 23분이죠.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왜냐면 이 영상은 <laughs> 엄마 택배 언박싱, 이게 무슨 인터넷 쇼핑도 아니고 뭐 옷 주문하거나 뭐 그런 리뷰 영상도 아니고 엄마한테 받은 택배를 언박싱을 한다고 싶으실 수도 있지만 제 채널이 뭐 이런 걸 다 올려 싶은 걸 올리는 채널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거를 열어볼 겁니다. <laughs> 열기 전에 네덜란드 택배 시스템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게요. 네덜란드에 이미 거주 중이시고 국제 택배를 받아보신 분들은 아마 이미 아시는 문제겠지만 꽤 흔하게 있는 문제거든요. 이게 분실된 경우도 은근 많다고 하고, 저도 한국에서 받는 건 아니고 중국에서 뭐 인터넷 쇼핑한 게 그냥 증발돼서 못 받은 경우도 있었어요. 근데 그게 일단 이 국제 배송 이거는 10일 좀 넘게 걸리고요. 이게 막 서울에서 암스테르담까지 오는 건 한 5일 걸리는데 그 다음에가 또 암스테르담에서 오는 게 또 분류 작업인지 뭔지 어쨌든 며칠이 또 걸리더라고요. 그것도 신기한 부분인데 그건 그렇고, 한국은 택배가 올 때 뭐 그 택배기사 개인 연락처로 연락이 오는 경우가 많잖아요. 다 그런가? 어쨌든 그 뭐 오늘 몇 시에 배송 예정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문자가 오잖아요. 여긴 그런 게 없어요. 이 택배에 내 전화번호가 쓰여 있어도 연락이 안 와요. 그래서 언제 택배가 정확하게 올지를 모르고 그 어떤 날에 정확히 올지 그게 배송 추적을 하면은 이게 어디까지 왔다, 어디에 와 있다 이런 일정들이 이제 여기에 도착했습니다, 뭐 여기까지 왔습니다, 뭐 우체국에 왔습니다 이렇게 기록 조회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정확히 언제 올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알아도 문제인 게 그 대낮 시간에 오게 되면은 어차피 제가 학교를 다니는데 집에서 택배만 기다리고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게 오늘이 목요일이니까 화요일에 저희 집에 왔었대요. 근데 저는 이게 올 예정인지도 몰랐고 그냥 왔다가 제가 없으니까 다시 우체국으로 갔다는 거예요. 다음날 배송을 시도하겠다고 거의 기록에 떴어요. 그래서 다음날, 어저께 수요일에 원래 수업이 2개 있는 날이었는데 이번 주 금요일 수업이 갑자기 수요일로 옮겨와가지고 수업이 하나 더 생겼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완전 오후 6시까지 늦게 학교에 있게 생긴 거예요. 근데 또, 오늘 택배 못 받으면 또 내가 막 픽업하러 가야 될지도 모르는데 아, 그거 진짜 싫은데 진짜 웬만하면 그냥 내가 받고 싶은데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또 막 수업 2개나 듣고 막 피곤하고 이래가지고 겸사겸사 그냥 세 번째 수업을 안 듣고 집에 왔거든요. 어차피 일정이 바뀐 수업이라서 빠진 애들 많을 것 같기도 하고 아직 결석 안 한 수업이기도 해서 출석률이 크게 상관이 없고 해서 어쨌든 그랬는데 택배를 못 받았어요. 안 왔어요. 그래서 아 뭐야 이러면서 또 검색을 해봤죠. 이게 EMS 국제특송 이 키워드로 그 페이스북 그룹 제가 여러 Q&A 영상에 언급했던 이제 네덜란드 생활하시는 한국인 분들이 정보를 공유하는 그 그룹에서 이제 EMS 택배 이런 식으로 검색을 했죠. 그랬더니 이게 EMS에서는 추적이 정확히 언제 오는지 이런 게 안 뜨는데 이 트랙 넘버를 포스트 NL로 해야지 된대요. 그래서 포스트는 NL에 검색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어제 수요일, 그러니까 두 번째로 저 집에 배송을 다시 왔다가 또 제가 없어서 이거를 다른 데 포스트 오피스에 갖다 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포스트 오피스가 어디야? 아 이거 내가 가지러 가야 되는 건가? 아, 혹시 멀면 어떡하지? 이거 무거운 것으로 막, 아, 이것 때문에 또 버스비 내고 이러더니 진짜 짜증나는데 막 이랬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에 막 디테일을 보니까 제 택배 정보 막 어디에서 배송 시작했고 배송 도착 주소가 이거고 무게가 얼마고 막 이런 정보들이 있는데 마지막에 그래서 최종 어디로 배송됐는지가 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검색해보니까 다행히 집 근처에 있는 쇼핑몰에 포스트 NL 그 택배 픽업하는 장소 조그맣게 있어서 거기에서 가서 픽업을 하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전에 학교 끝나고 와서 거기 닫기 전에 서둘러 가가지고 픽업을 해왔습니다. 이 8kg짜리 택배를 들고 또 걸어왔죠. 어쨌든 서론이 길었는데 벌써 5분이나 편집을 해서 짧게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 택배 이제 진짜 뜯어볼게요. 영상 대박 길어질 것 같은데 보시는 분들은 보고 안 보시는 분들은 안 보겠죠 뭐. 그리고 제가 지금 또 화면을 보다 의식이 됐는데 혹시 제가 입은 옷을 보고 뭐야 저거 막 시스루야? 벌써 여름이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옷 중에 제일 시스루인 옷이긴 해요. 근데 이게 제가 인터넷에서 주문을 해가지고 한 2주 전인가? 받았는데 그냥 색깔이 제가 너무 좋아하는 보라색이어서 샀어요. 이렇게 보시면 그 파란색, 핑크색 이렇게 보이는 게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뭔가 이런 거 하나도 없으니까 하나쯤 사고, 그리고 여름에 안에 끝나시거나 이럴 때 그냥 걸친 용도로 입으려고 이 반팔 이걸 샀는데 이거 아직 이걸 입을 정도로 막 날씨 따뜻하진 않고요. 오늘 그냥 셔츠, 기본 셔츠 입었었는데 막 이거 택배 가지고 오고 하니까 막 땀 뻘뻘 나고 더워가지고 지금 이걸 그냥 걸쳤습니다. 지금 그건 그렇고 이제 택배를 진짜 열어볼게요. 열었는데 아, 이거 잠깐만, 이거 보여드려야지. 이렇게 뾱뾱이가 있고, 와, 엄마 사랑합니다. 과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꼬깔콘. 이 택배를 보시면 제가 여기서 한국에 어떤 것들을 필요로 하고 그리워하는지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야, 꼬깔콘, 제 최애 과자입니다. 이렇게 바삭바삭 집어먹는 과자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과자예요. 여기에서 또 뭔가 이런 바삭한 과자 먹고 싶은데 저는 감자칩이 취향이 딱히 아닌 거예요. 그나마 좀 덜 짠 걸 찾아 먹고 있지만 뭔가 생각해보니까 제가 꼬깔콘이 옥수수잖아요? 그러니까 옥수수칩을 좋아하는 건가 봐요. <laughs> 근데 여기 옥수수칩은 본 적이 없거든요. 아니면 있나? 있는데 내가 모르는 건가? 그 마트에 파는 것 중에 진짜 꼬깔콘 이거랑 똑같이 생긴 과자가 있거든요. 근데 그것도 작아가지고 제가 별로 막 좋아하진 않는데, 어쨌든 꼬깔콘 하나, 둘, 셋, 넷, 네 봉지. 엄마 꼬깔콘 4개를 보내주셨네요. 그렇고 제 최애 라면입니다. 삼양라면. 삼양라면 저는 한국인 치고 매운 걸 잘 못 먹는 사람으로서 삼양라면이 제가 먹는 기본 매운 라면인데요. 그러니까 매운 건 아니고 그냥 기본으로 먹는 빨간 라면인데, 어쨌든 근데 이게 어머, 다 부스러졌어. <laughs> 어쨌든 제 집 근처까지는 아니고 우트렉, 제가 우트렉에서 지내고 있잖아요. 그 우트렉 센트럴 쪽에 그 조그만 아시안 마켓이 있는데 거기는 삼양라면은 안 팔더라고요. 좀 더 큰 마켓 가면 삼양라면도 팔긴 하던데 어쨌든 여기서 모든 게 더 비싸긴 비싸고요. 그리고 그 마켓은 좀 멀어서 제가 제 큰 맘 먹고 갈 때나 가지 평소에 가진 않거든요. 그래서 삼양라면 엄마한테 부탁드려서 받았습니다. 정말 엄마 사랑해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막 해달라고 물어본 게 아니고 엄마가 알아서 보내주셨었는데 저번에도 엄마한테 택배를 받았을 때 엄마 이걸 보내주셨거든요. 멸치칼국수. 근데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 맛있다고 또 보내달라 해서 엄마가 또 사서 넣어주셨어요. 이것도 3개. 그리고 팥칼국수. 이거 제가 다음 카페에서, 그러니까 다음 카페 인기글? 그걸 구경하는 거를 좋아하는데 그냥 요즘 세상 어떻게 돌아가나 한국 사람들 뭐하고 사나 볼 겸. <laughs> 근데 팥칼국수 막 이거 고퀄리티다 뭐 이런 글이 인기글을 떴었어요. 그래갖고 궁금해져서 저 팥칼국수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사봤습니다. 이거 팥칼국수 두 개인가 봐요. 이건 뭐지? 뭔가 엄마 손맛 반찬일 것 같은.
아, 맞아. 멸치볶음. <laughs> 제가 좋아하는 조그맣고 달달한 아몬드가 함께 있는 멸치볶음이네요. 엄마 사랑해요. 아, 진짜 자취하다 보면은 특히 제가 해외에서 자취를 하다 보니까 엄마가 반찬 같은 거 챙겨주고 이럴 거리가 못 되거든요. 이 엄마 이런 반찬 보내주신 것도 이제 멸치볶음이 약간 유일한 그건데 요즘 이게 잘 상하는 애가 아니니까. 근데 그게 좀 그래서 정말 반찬이란 걸 없이 생활을 하게 돼요. 아, 제가 유튜브에서 구독 중인 채널 중에 자취 요리 채널을 얌무님 구독하고 있거든요. 되게 할만한 요리들 많이 올려주셔가지고 가끔 보고 따라 해보기도 하고 그냥 재밌기도 해서 보는데 리뷰 영상들 중에 간편하게 바로 그냥 팩에서 짜서 구워 먹을 수 있는 감자전, 김치전 이런 리뷰 영상이 있었어요. 근데 그걸 봤는데 김치전 너무 땡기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한테 아, 이런 거 먹고 싶다 했는데 엄마가 김치전은 김치 들어있으니까 상할 수도 있을 것 같다고. 그래서 아, 생각해보니까 그렇겠네. 배달하면 또 오래 걸리니까 안 되겠네. 이랬더니 엄마가 그냥 해먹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뭘 또 해먹기까지 해. 김치도 자주 안 사는데 뭐. 근데 엄마가 그냥 아시안마켓에서 김치 사고 만들어 먹으라고 <laughs> 부침가루 보내주셨어요. <laughs> 그래서 다음에 한번 집에서 직접 김치전 만들기를 도전해보겠습니다. 제가 부침가루 필요 없는 감자전만 집에서 몇 번 해먹었거든요. 아무튼 그렇고, 아, 이거 진짜 좀 어이가 없을 수도 있긴 한데 고무장갑이에요. 근데 왜냐면 정말 한국 고무장갑이 정말 좋은 건가 봐요. 아, 이것 봐, 이게 이래야지. 제가 여기서 고무장갑이야 다 파는데 굳이 그걸 챙겨오거나 할 필요가 있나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전 당연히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처음에 엄마 고무장갑 이거를 하나를 이런 거를 싸서 보내주셨어요. 제가 처음에 여기를 아예 이사를 올 때, 이 네덜란드로 올 때. 근데 제가 무슨 고무장갑까지 챙기지 했는데 이거 쓰다가 구멍이 났어요. 그래서 이거 버리고 마트에서 고무장갑을 살라 보니까 그래서 샀어요, 고무장갑을. 근데 소매도 완전 여기까지밖에 안 오고 이 재질도 이거보다 반도 안 되는 이런 꾸덕꾸덕함이 아니고 완전 얇은 고무장갑이고 핑크색인데 연핑크색이거든요. 아, 근데 그게 헐렁하기도 하고 이렇게 짝짝 붙는 꼬득꼬득함이 부족해요. 그래가지고 설거지 할 때 이렇게 자꾸 뭔가 내려가고 여기 짧아서 물 다 들어오고 너무 짜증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왜 고무장갑을 이렇게 구리게 만드나. 진짜 다 디시워셔 사서 쓰나. 청소할 때만 쓰는 건가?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네요. 어쨌든 고무장갑. 그래서 엄마한테 <laughs> 한국 고무장갑이 짱이라고 고무장갑 좀 보내달라고 말씀드려서 고무장갑을 받았습니다. 진짜 별걸 다 택배로 받는다 싶죠.
<laughs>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리고 또 별걸 다 목록 중에 또 있을 것 같은, 아야! 수면 바지입니다. <laughs> 이거는 제가 원래도 지금 입는 수면 바지가 있는데 제가 키가 큰 편이잖아요. 제가 키가 170인데 수면 바지가 따뜻하자고 입는 거잖아요. 겨울에 추워서. 근데 항상 그냥 서 있을 때도 발목보다 좀 위에 올라오고, 그래서 앉으면 이제 딸려 올라가가지고 종아리 완전 춥고 그래서 너무 짜증이 나는 거예요. 아, 추워서 수면 바지 입는 건데 종아리 시리고 발 시리고 발목 시리고 이게 뭐야 막 이래가지고 엄마한테 길이 긴 수면 바지 있으면 좀 사달라고 해서 엄마가 이렇게 긴 수면 바지를, 오 진짜 길어 보인다. 그러니까 긴 수면 바지를 넣어서 보내주셨습니다. 오늘 뭐 입고 자겠어요. 자, 이건 또 무슨, 뭐지? 이것도 뭔가, 네. 이거 이름 뭐더라? 엄마가 이런 반찬 넣었다고 말해줬었는데 무말랭이? 아닌데 오징어? 잠깐만요. 한번 엄마랑 카톡했던 걸 확인해 보겠습니다. 카톡으로 보낸 게 아니라 엄마랑 페이스톡으로 통화할 때 얘기했던 건가 봐요. 반찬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저 약간 음식 이름을 잘 기억을 못하는 게 있어요. 제가 막 먹으면 아 이거 먹어본가 나 이거 좋아해 이러는데 이름을 잘 모르고 무말랭이 맞나? 아닌가? 오징어 아니 무말랭이인가 봐요. 무말랭이인 것 같아. <laughs> 어쨌든 반찬, 소중한 반찬 그렇고요. 그리고 약간 자취생 필수템인데 없이 산지 1년이 된 햇반입니다. 약간 밥을 지을 시간도 없을 때 비상용으로 3개 받았습니다. 하하. <laughs> 위생장갑. 이것도 은근 없어요. 은근이 아니라 저는 지금까지 웬만한 마트랑 약간 다이소 비슷한 빅바자, 액션 이런 곳들을 다 찾아다녔는데 이런 요리할 때 쓰는 비닐장갑, 위생장갑을 못 찾았어요. 그래서 없으니까 또 불편해가지고 엄마한테 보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이게 왜 진짜 사람 사는 곳은 다 있을 것 같은데 왜 없지? 이러고 내가 요리할 때 비닐장갑을 언제 쓰나 생각을 해봤어요. 저는 주먹밥 만들 때 참치마요 덮밥 이런 걸 때 참치마요 쪼물쪼물 하는 게 나오니까 근데 이렇게 생각해보니까 그러면 여기 사람들은 이렇게 손으로 하던 요리가 없는 건가? 우린 막 무침, 이런 시금치나물 이런 거 하면 이렇게, 아니 근데 모르겠어요. 어쨌든 비닐장갑을 안 쓰는 건지 제가 못 찾는 건지 없더라고요. 그래서 비닐장갑 받았습니다. 우체국 예금 우체국 번. <laughs> 3단 돼지 코팩. 3단 돼지 코팩. 제가 가끔씩 코팩을 하는데 이것도 한국에서 사왔다가 지금 한 개인가 더 남아있고 그래서 엄마한테 3단 돼지 코팩 올리브영이나 랄라블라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해서 엄마 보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엄마. 그리고 여드름 패치? 네요. 이건 써본 적은 없는데 어쨌든 여드름 패치랑 3단 돼지 코팩. 코팩 중에서는 뭔가 3단 돼지 코팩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써본 것들 중에선. 이야. 햇반 3개가 아니라 4개였네요. 또 의외로 못 찾겠는 없는 것들? 스킨케어 기초 제품들입니다. 사실 토너는 있긴 있어요. 제가 이브로처? 이런 기초 제품들도 파는 화장품 브랜드가 있어서 거기서 한번 토너를 사서 썼었어요. 저는 피부에 뭘 많이 바르는 걸 안 좋아해서 그냥 가볍게 진짜 물 같은 토너만 바르고 가끔 건조한 부분만 크림 바르고 원래 이렇게 살거든요. 근데 여기가 확실히 좀 석회수 때문인지 피부가 좀 건조해지더라고요. 그래서 토너도 뭔가 많이 쓰게 되고 그런데 한국에서 가져온 토너를 잘 쓰고 사실 특별히 무슨 브랜드 이런 거 기억이 안 나는데 근데 여기서 아무튼 이브스로처? 거기서 토너를 한번 샀었어요.
거기서 사서 처음에 괜찮았어요. 그냥 무난하고 어차피 피부가 어떻게 된 건 아니거든요. 그냥 세수하고 바로 바르려고 욕실에 샤워실 세면대 옆에다가 놨었거든요. 그래서 썼는데 1년 안 썼는데 한 8개월 됐으려나? 길면 8개월 됐을 것 같은데요. 어쨌든 두고 쓰다 보니까 아직 그 밑에가 좀 남긴 했는데 냄새가 이상해가지고 뭔가 쓰기가 좀 뭔가 무슨 문제가 있나? 이래가지고 못 쓰겠어서 버렸거든요.
근데 한번 그러고 나니까 또 거기서 사긴 뭐 하고 그래가지고 그냥 엄마한테 아무 브랜드나 한국에서 토너 보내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토너고요. 그 미스트는 여기 진짜 없는 거 맞는 것 같아요. 진짜 저는 그냥 가볍게 수분 보충할 때 그냥 미스트 차차차 하면 편하고 안 귀찮아서 좋은데 사실 토너도 이렇게 따라서 이렇게 하는 게 더 귀찮거든요, 저는. 그래서 그냥 미스트 이렇게 차차차 뿌리고 이렇게 차차차차 하면은 빠르게 안 건조해질 수 있어서 좋은데 미스트 찾아다녀도 못 찾았어요. 그래서 미스트 부탁을 했습니다. 비욘드 거를 받았네요. 어쨌든 이렇게 기초 제품들 받았고요.
제가 지난주 한 2주 전쯤에 감기가 걸렸었어요. 제가 지지난 영상, 밍숭맹숭한 일요일 브이로그 때 그때 살짝 그날 아침에 살짝 목이 잠겼었거든요. 그래서 아, 뭐지, 약간 감기 기운이 있나 생각을 했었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완전 목이 가가지고 한 일주일 반을 진짜 목소리를 제대로 못 내고 살았어요. 그래서 영상을 못 찍은 것도 있었고, 그리고 지난 일주일 반 <laughs> 진짜 매일매일 비 와가지고 비만 오는 게 아니라 비바람이 진짜 폭풍우급으로 날씨가 너무 안 좋았어요. 그래서 사람이 확실히 날씨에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무기력하고, 진짜 너무 살 의지도 안 생기고 저게 뭐야, 막 날씨 너무 구려, 비 오는데 학교 가기 너무 귀찮다, 이런 학교 다니는데 학교 끝나고도 집 가기 너무 귀찮다 이러면서 막 만사 귀찮고 힘들어가지고 생산력이 떨어지는 그런 <laughs> 기간이었습니다. 어쨌든 근데 이번 주 딱 월요일부터는 좀 비바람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일요일에도 지난주 일요일부터 이제 비가 좀 그치고 가끔씩 맑은 하늘이 보이고 하기 시작해서 좀 그나마 기분이 <laughs> 나아졌어요. 확실히 일요일에 과제 때문에 암스테르담을 갔거든요. 근데 날씨가 춥긴 추운데 하늘이 너무 파란 거예요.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역시 날씨가 좋아야 돼 막 이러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어쨌든 이 얘기가 왜 나왔냐면 그 감기약, 엄마 감기약을 보내주셨고요. 타이레놀 보내주셨습니다. 사실 여기서도 약 살 수는 있는데 다 더치로 써있고 이러다 보니까 뭔가 약이 만약 안 맞아서 더 아프면 또 혼자 사는데 힘들고 이러니까 좀 안전빵으로 한국인이니까 <laughs> 한국어 써있는 약, 감기약이랑 타이레놀 받았습니다. 엄마 이런 걸 보내주셨네요. 이거는 커다란 밴드. <laughs> 붙이는 것만으로 상처 보호에 좋고 통기성이 좋아 짓무르지 않습니다. 라고 적혀있네요. 드레싱 밴드. 베인 상처, 찰과상 등등 모든 상처에도 오케이. 중형 사이즈. 제가 넘어지고 다치고 이런 걸 은근히 많이 하는 사람이라 또 쓸 일이 있을 거예요. 제가 한번 크게 다친 게 네덜란드 정착한 지 얼마 안 됐을 때였는데 그땐 유튜브도 시작하기 전이었어요. 제 유튜브를 10월 제 생일 그쯤쯤에 그거보다 좀 전에 시작했는데 9월 학기였으니까 네덜란드에선 8월부터 있었거든요. 어쨌든 그때 9월 되기 직전에 한 8월 마지막 주쯤에 그때는 개강은 하기 전이고 학교에서 이제 곧 입학 예정인 1학년 애들 데리고 학교 투어 시켜주고 이런 일정이 있었어요.
그 일정의 마지막 날이었는데 비가 왔어요. 근데 또 버스를 타면 늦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비가 오는데 자전거를 탔죠. 타고 가다가 모종의 이유로 이건 구구절절 설명하기 그렇고 어쨌든 좀 거하게 넘어졌어요. 제가 빠르게 달리고 있다가 확 넘어져서 이제 갑자기 세상이 확 뒤집히고 약간 슬로우 걸리는 <laughs> 느낌으로 정말 거하게 넘어졌어요. 좀 제가 바지를 스키니진을 입고 있었는데 바지가 찌청처럼 무릎이 다 찢어졌어요. 그리고 실제로 제 무릎도 찢어졌고요. 막 갈려가지고 <laughs> 피가 줄줄 나고 그렇게 넘어지면서 손바닥 당연히 양쪽 다 완전 까져서 쓰라리고 이렇게 넘어져갖고 여기 광대에도 막 피가 났었어요. 상처가 나가지고 그래가지고 비 맞으면서 자전거 끌고 집 가고 괴로웠죠. <laughs> 어쨌든 그런 일이 있었는데 그 다음에도 자전거 타다 넘어진 적은 한 번 더 있었다. <laughs> 지난 겨울에, 그러니까 그렇게 오래된 일은 아니죠. 한 달 넘었을라나? 그냥 눈 온 건 아니고 그냥 아침 딱 밤 창문 밖에 눈이 없길래 그냥 자전거 타고 가야겠다. 자전거 타고 시작했어요. 근데 그 온도가 영하도 아니었던 것 같은데 밤 사이에 그 길에 눈 녹은 물이 얼었던 게 아직 안 풀렸었나 봐요. 그냥 평소같이 그냥 천천히 그냥 안전하게 자전거를 타고 있었는데 이렇게 커브를 돌아다녔는데 어느 순간 왜 이렇게 미끄럽지? 그래서 아, 이건 넘어지는 각이잖아. 이러고 넘어져 버렸어요. 근데 그건 빠르게 그런 건 아니어서 그냥 넘어져 에 이러고 그냥 아 무릎 아파 이러면서 자전거 일으켜 세우고 지나가던 분이 막 덫으로 괜찮냐고 물어보는데 괜찮냐고 물어보는 거겠지? 진짜 에 그냥 어색한 웃음 이러고 자전거 끌고 집에 자전거 갖다 놓고 버스 타고 학교를 갔죠. 어쨌든 자전거, 애증의 자전거. <laughs> 다음 뭐가 들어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엄마가 지난번에 택배에 엄마의 정보력으로 넣어주셨는데 제가 너무 맛있게 잘 먹어서 다시 받은 꽁치 통조림입니다. 이걸로 뭘 해 먹었냐면요. 갈치조림 같은 걸 해 먹었어요. 웃긴 게 제가 아시안마켓에 갔는데 라면 사고 김치 사고 떡볶이 떡 사고 이러다가 갈치조림 양념 뭐 이런 양념 갈치조림 뭐 이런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갈치조림 끌린다 이러고 팩으로 돼 있는 걸 샀어요. 근데 사고 보니까 당연히 소스만 있는 거잖아요. <laughs> 갈치조림 양념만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엄마한테 아 이거 내가 갈치조림 양념을 샀는데 어떡하지? 했더니 엄마 이거 꽁치조림 보내준 거 있잖아. 그거 꽁치로 해먹어. 그래서 감자랑 꽁치, 솔직히 주재료는 감자, 꽁치, 그리고 양념 이렇게 해서 꽁치조림을 만들어서 한국인 친구 불러서 먹었는데 너무 성공적인 거예요. 그 양념의 버프가 진짜 아 고향의 맛 <laughs> 이래가지고 또 해먹으려고 꽁치조림 해먹으려고 이 꽁치 통조림 받았습니다.
마지막 들어있는 거예요. 이거는 볶음김치 캔이네요. 하나만 꺼내서 양반김치, 볶음김치. 좋아요, 볶음김치. 이제 반찬으로 먹거나 볶음밥으로 먹거나 할 수 있겠죠. 약간 감기가 완전히 가신 게 아닌지 코맹맹이 소리가 가끔 나는데 나아야 될 텐데 말이죠. 걱정이 되네요. <laughs> 어쨌든 이렇게 엄마 택배 언박싱 같이 해봤습니다. <laughs> 영상에 지금 27분이 넘어가는데 편집을 어떻게 줄일 수 있을지, 대박인 영상이 될지, 두 개로 나눠서 올릴지 아직은 모르겠네요. 어쨌든 <laughs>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